마사부님, 큰일 났어요.
어.
제 차가 엔진 오일을 다 먹어치워요. 어쩌면 좋죠?
아, 그래? 어, 진짜로 오일 타는 냄새가 나네? 네 차는 지금 엔진 오일이 연소가 돼서 지금 없어지는 거야. 엔진 오일을 빨대처럼 쪽쪽 빨아먹는다고. 그래서 지금 오일이 없어져서 타는 냄새야. 이거 빨리 수리를 해야 돼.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엔진 오일이 어떻게 소모가 되는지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용의자는 피스톤 링 마모입니다. 어, 피스톤 링은 연소실과 오일을 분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마모되면 오일이 연소실로 들어가서 태워버리는 거죠. 그래서 배기가스에서 흰 연기가 보인다면 피스톤 링 마모를 의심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오일을 연료처럼 먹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용의자는 밸브실 노화입니다. 이 부품은 오일이 밸브를 통해 연소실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하지만 이게 오래되면 딱딱해지거나 마모되면서 오일이 조금씩 연소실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차가 밸브실을 오일 빨대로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세 번째 용의자는 오일 관리 부족입니다. 오일 교환 주기를 놓치거나 품질이 낮은 오일을 사용하게 되면 오일이 더 빨리 소모가 됩니다. 특히 고온 상태에서 운행이 잦은 차량은 오일이 자연적으로 증발하기 쉬운데, 이걸 방치하면 내 차가 어, 오일을 왜 이렇게 많이 먹지? 고민하게 됩니다. 마지막 용의자는 바로 터보차저가 장착되어 있는 고성능 엔진입니다. 설계 특성상 오일 소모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터보차저는 고온 고압 환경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오일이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건 고장이라기보다는 차의 성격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정기적인 오일 교환 주기와 점검이 필수입니다. 제조사 권장 교환 주기를 따르고 오일 게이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두 번째로 차량에 맞는 고품질 오일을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합성유는 고온에서도 점도가 유지돼 오일 감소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엔진 오일이 소모가 심각하다면 정비업소에서 점검을 받는 게 필수입니다. 피스톤 링, 밸브실 같은 주요 부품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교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급가속과 고속주행을 삼가해 주십시오. 이런 운전은 엔진 온도를 높여 오일 소모를 더 빨리 진행시킵니다.
이제부터라도 오일 감소를 예방하려면 다음 팁을 꼭 기억하세요. 오일 교환 주기 준수, 권장 주기에 맞춰 교환하세요. 고품질 오일 사용, 차량에 맞는 합성유로 교체하세요. 주행 후 오일 상태 점검, 오일 게이지를 자주 확인하세요. 정비업소 방문, 차량에 이상이 느껴지면 바로 정비업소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혹시 지금도 오일 실종 사건으로 고민 중이신 분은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엠원모터스 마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